왜 남의 허물은 잘 보이고 내 허물은 잘 안 보이는 걸까요? 안녕하세요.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의 놀면뭐해 돼지입니다. 그 이유는 당연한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은 이기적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허물은 잘 안 보려 하고 남의 허물만 보려는 것이죠. 성경에서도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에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고, 공자님도 남의 허물을 보며 나의 허물을 고쳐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또한 고사성어의 무괴아심이라는 말은 내 마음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도록 하라는 뜻으로 남의 허물을 탓하기 전에 자기 스스로 먼저 살펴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무괴아심은 대학중용에 나오는 말로서 도리에 어긋나지 않게 스스로 삼가하라는 뜻입니다. 다시 말해 내 마음을 들춰봐서 전혀 부끄러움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. 또한 이런 주옥같은 말들이 있습니다. 손에 쥔 것이 없다고 실패라고 생각지 말라. 이날까지 무탈하게 산 것도 성공한 것이다. 베풀었다고 보답을 바라지 말라. 베푼 것만으로도 공덕을 쌓은 것이다. 하지만 남에게 받은 것은 잊지 말고 보답하자. 상대가 실수하고 잘못을 하여도 눈 감아주고 포용을 해주자. 내가 옳을지라도 자기 주장을 강하게 말하지 말라. 정답이 없는 게 인생이다. 남의 잘못을 눈 감아줄 줄 알고 용서할 줄 안다면 멋지고 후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이다. 창문을 열면 바람이 들어오지만 마음의 문을 열면 행복이 들어온다. 참 좋은 말씀들이죠. 그냥 듣고 있기만 해도 마음이 즐거워집니다. 헌데 왜 실천하지 못하고 사는 걸까요? 마음을 비워야 마음이 편해진다고 해도 그 마음을 못 비우고 남의 허물만 보며 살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라도 마음을 바꿔 실천해 보시죠. 그러면 몸도 마음도 풍요로워질 것입니다. 이상 놀면서 유익한 일하기에 놀면뭐해 뒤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